둘, 셋! All in us. 안녕하세요, ITZY입니다. 있지! 모두 저희 BORN to BE 앨범 잘 듣고 계신가요? 이번 앨범은 ITZY의 매력은 물론 ITZY의 멤버들 각자의 매력까지 모두 담아냈는데요. 저희 새 앨범을 기대해주시고 기다려주신 만큼 이번 컴백과 앨범에도 믿지에게 꽉 눌러 담은 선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네, 컴백을 맞이해서 슈스제에서도 많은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먼저 BORN to BE 앨범의 매력을 가득 담은 한정 테마 카드가 출시되었다고 합니다.
지금 보이는 한정 테마는 업데이트 기간에만 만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지금 바로 슈스제에 접속해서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 미션 클리어하러 슈스제에서 만나요. 그럼 지금까지 ITZY였습니다. 안녕.
Born to be, born to be wild and free.